중고차를 구입하기 위해 아내와 함께 매장을 찾은 한진수 씨.
새 차 같은데?
와, 이 차 진짜 좋다.
이 오디오 봐. 와, 빵빵하다.
와, 정말 예뻐. 어? 내비게이션도 있네? 아저씨, 이 차 사면 이것도 그냥 주시는 거예요?
네, 전 주인이 쓰시던 건데요. 아주 새 겁니다.
정말요?
이거 가지고 가시면 돈 버시는 거예요.
와, 자기야, 이 차 정말 마음에 든다. 우리 이걸로 사자. 응?
그럴까?
응.
좋습니다. 이 차로 할게요.
네, 탁월한 선택이십니다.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.
와, 소리 진짜 죽인다.
우와. 이야.
결혼 후 생애 첫 차를 장만하고 무척이나 기뻐하고 있는데.
진짜 좋다. 와, 진짜 우리 차 정말 끝내준다.
그날 저녁 집 앞으로 차가 배달됐습니다.
이제 우리도 오너 드라이버야.
차도 새로 샀는데 우리 드라이브 나갈까?
어디 갈까?
글쎄.
아, 내비게이션이 있지?
응.
있어보자.
뭔가
어, 뭐 나올 것 같아.
어, 병목간길? 이게 어디지?
어? 목적지까지 십 킬로미터입니다.
계속 같은 데만
여기 거리도 가까운데 드라이브도 하고 가서 저녁도 먹고 오자.
아, 목적지를 찍었나 봐요.
자, 출발.
그냥, 그냥 켰는데, 켰는데 목적지가 나온 거지.
자동으로.
차의 전 주인이 갔던 마지막 행선지.
아, 그냥.
한진수 씨 부부는 호기심에 그곳으로 드라이브를 가기로.
찍은 게 아니고 그냥.
아, 가지 말지.
내비게이션은 껐다 켜도 그게 가속
다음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.
목적지까지 안 가면.
안 가면.
참 좋은 세상이야.
경로 취소를 안 하면
길도 내비게이션이 척척 다 알려주고.
경로 취소.
거기에다 우린 공짜로 샀잖아.
심홍수 씨는 자기가 발전해서 이렇게 몰라요?
그러니까 더 좋지 뭐.
계속 직진입니다.
아, 어, 이 무서워.
근데 우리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?
내비게이션이 가르쳐준 대로 따라가고 있으니까 곧 도착할 거야.
와, 저거 약간
길이 아닌 곳으로 가는 건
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길 안내 멘트대로 잘 따라가고 있는데 그런데
아, 나 속이 너무 답답해.
저기야, 왜 그래?
모르겠어. 왠지 예감이 너무 불길해. 어. 우리 그냥 집에 가자. 어?
목적지까지 삼백 미터입니다.
이제 거의 다 왔어. 좀만 참아.
왜 가? 돌려서 가, 집에.
아내 은희 씨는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.
어, 무섭다 이거.
그러니까 여자만
아, 산길.
어느덧 차는 산길로 접어들고 거기다 일기예보에 없던 비까지 내립니다.
꼭 비가
아, 지금 이만 교수님 제일 무서워하고 계시네요.
근데 이 길 맞는 길이야?
안 교수님 씨 보셔야죠.
내비게이션대로 가는 중인데.
그냥 우리 집에 가자. 나 머리도 안 아프고 속도 안 좋단 말이야.
뭐 안 나옵니다, 보세요.
목적지까지 백 미터입니다.
어. 박미선 씨 보셔야죠.
은희야, 이제 진짜 다 왔다.
보셔야 됩니다.
좀만 참아.
어, 어떡해. 아유, 나.
점점 목적지까지 가까이 오는데
목적지까지 삼십 미터입니다.
다 왔다, 다 왔어.
이때
뭐야, 어, 뭐야, 뭐야, 뭐야,
뭐야?
왜 그래?
소름 끼쳤어.
아, 나 정말 속도 안 좋고 못 참겠어. 잠깐 찬바람 좀 쐴래.
어, 안 돼, 안 돼.
좀 열어줘.
어, 무서워.
결국 참다 못한 은희 씨는 차에서 내리고 맙니다.
남편만, 남편만.
낭떠러지, 낭떠러지.
어머!
자기야, 무슨 일이야?
두 사람이 놀란 이유는
낭떠러지? 잠깐만.
어머, 어머, 어머.
차는 낭떠러지 바로 앞에 멈춰섰던 것입니다. 더 나갔으면 추락할 위치였는데. 놀란 두 사람은 황급히 차에 올라탑니다.
있어?
낭떠러지.
아니, 뒤에.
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네비게이션을 다시 켭니다.
뒤에 누가 미는 거 아니야?
아, 어떡해.
어떡해.
죽었으면 좋았을 것을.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.
괴담이에요, 괴담. 실화가 아닙니다.
어, 닭살돋아.
어, 무서워. 아, 눈물 나.
이 일이 있기 한 달 전의 일입니다.
아, 저 차 전 주인.
그 절벽은 차의 전주인이 자살했던 곳이었습니다.
야, 이거 좀 무서운데요?
인터넷에 떠도는 괴담의 공포. 괴담도 문명과 함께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.